사르베 팔리 라다크리슈난 1888년 9월 5일에서 1975년 4월 16일 인도의 철학자, 정치가, 옥스퍼드 대학 교수 등을 역임하고 국제연합과 유네스코에서도 활약하였으며 소련 대사, 부통령을 지내고 대통령이 되었다. 인도의 철학사상을 철학의 일반 수준으로 높여 동서비교 철학의 기초를 제공하였다. 마드라스 그리스도교 대학을 졸업하고 캘커타 대학 철학교수, 베나레스 힌두대학 부총장을 역임하고 아시아인으로는 처음으로 옥스퍼드 대학 교수가 되었다. 국제연합과 유네스코에서도 활약하고 1949년 소련 대사, 1952년 부통령, 1962년에는 대통령으로 선출되었다. 젊었을 때 신비 사상가 라마크리슈나의 제자인 비베카난다에 심취되어 베단타 철학의 현대적 재생을 꾀하고 또 인도의 철학사상을 철학의 일반 수준으로 높여 동서비교 철학의 기초를 제공하였다. 심정적으로는 현대 생활과 종교적 이상을 조화시킴으로써 인도 사상의 유효성을 주장하여 직접적인 신비 체험의 중요성을 역설하였다. 일반적으로 그는 이상주의자이기도 했지만 매우 온건하고 또 관용에 찬 사상가로 존경받았으며 그 자신 종교를 통한 동서융합을 힘차게 추진하였다. 저서에 인도 철학 Indian Philosophy 동서 철학사 History of Philosophy Eastern and Western 등이 있다.